안녕하십니까, 황금똥입니다. 예. 오늘은 삼겹살 야채김밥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예. 깨끗이 씻어 준비한 쌀에 식초를 한 방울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발효 식초 만든다 아닙니까? 예. 오늘은 모간 식초를 넣었습니다. 밥에 윤기가 자르르 나고 밥맛이 좋아집니다. 예. 우엉에도 식초를 한 방울 떨어뜨려서 깨끗이 헹궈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김밥의 주재료는 요 삼겹살 아닙니까? 삼겹살을 오늘은 두툼한 걸로 준비했다 아닙니까? 요 삼겹살은 김밥에 넣으려 하면 누린내를 조금 제거해 줘야 됩니다. 예. 그래서 우선은 찬물에 푹 삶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 삼겹살을 삶을 때는 누린내를 조금 제거해 줘야 되는데 지는 흑설탕 한 숟가락 하고 생강 반 숟가락 하고 청주 한 숟가락 넣어서 푹 삶아 가지고 그 물은 따로 버립니다. 예. 요 위에 레시피대로 조림 간장을 만들어 가지고 돼지고기를 맛나게 졸여서 준비했습니다. 예. 우엉도 조림 간장을 만들어 가지고 맛있게 졸여 놨습니다. 예. 김밥에는 계란 지단이 꼭 들어가야 색깔도 예쁘고 맛도 좋다 아닙니까? 예. 오늘 김밥 6줄 쌀 건데 계란 4개 해서 맛있게 부쳐줬습니다. 예. 다음은 당근인데 당근도 색깔을 내기 위해서 또 맛을 내기 위해서 김밥 할 때는 꼭 필요하다 아닙니까? 요거는 너무 많이 익히지 말고 살짝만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고 오늘의 포인트입니다. 예. 여기 삼겹살 김밥이 조금 느끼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 와사비하고 마요네즈를 1대3으로 섞어 가지고 그 삼겹살 위에 소스를 살짝 뿌려주면 매콤하면서도 깔끔하고 상큼한 맛이 난다 아닙니까? 예. 궁합이 상당히 잘 맞습니다. 예. 조금 더 매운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사비 2대 마요네즈 2로 하시면 되고 제가 1대3으로 해보니까 아주 맛이 좋습니다. 예.
자, 보시다시피 김밥 재료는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. 예. 이제는 김밥을 하나하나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밥도 김밥 싸기 좋을 만큼 까슬까슬하게 됐고, 예. 요 밥이 따뜻할 때 소금하고 참기름 조금 부어주시는 거 아시지? 예? 그러면 더 맛이 있다 아닙니까, 김밥이. 예. 자, 김을 김밥 위에 올려놓고, 예. 요 한 주먹 정도 하면 김 한 장에 하나 정도 싸집니다. 예. 앞에 한 1.5cm 정도만 남겨놓고, 예, 밥을 고루고루 두께가 일정하게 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밥이 김밥에 딱 맞게 잘 되었습니다. 예. 자, 밥을 다 펴었으면, 예, 김을 반쪽해서 밥 위에다가 올려주고 그 위에다가 각종 재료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 김을 반 장 정도 올려주는 거는, 예, 나중에 썰어보면 압니다. 예. 밥과 재료들을 조금 분리시켜주는 역할을 해가지고, 예, 김밥을 썰어놨을 때 깔끔하게 보인다 아닙니까? 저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, 예, 김밥이 더 맛있게 보입니다. 예. 시청자분들도, 예, 한번 저 사이에 반장 정도 한번 올려보이소. 그러고, 예, 삼겹살하고 미나리가 잘 어울린다는 거 아십니까? 예. 봄이 되면은, 예, 청도에 산재미나리를 먹으러 가는데, 예, 거기에 빠질 수 없는 게 삼겹살이다 아닙니까? 미나리의 상큼하고 아삭아삭한 맛이, 예, 삼겹살하고 끝내주게 어울립니다. 예. 자, 요 삼겹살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김밥 재료하고 섞이면, 예, 맛이 골고루 나지 않기 때문에 밑에는 상추 두 장을 깔았고, 예, 위에는 깻잎 두 장을 딱 덮어서 삼겹살 맛이 김밥 재료하고 잘 분리되어 맛이 어울리게, 예, 해주겠습니다. 김밥 말라 하니까 재료가 너무 두툼해서 안 말리네. 예.
자, 꼭꼭 눌러주고 손으로 예 돌돌돌 말았으면 이제야 다 말고 나서 김밥말로 한 번 더 꾹 눌러주면 다 되는 겁니다. 예. 자, 김밥을 다 쌌는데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밥 위에 참기름을 살짝 발라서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고소한 맛이 더 좋다 아닙니까? 두툼한 삼겹살을 넣어 놓으니까 예, 안에 재료가 꽉 찬 느낌이 나고 잘 안 쓰러질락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나란히 안 쓰러지거든요. 그래도 맛을 한번 보면 맨날 해먹을 정도로 맛이 좋습니다. 예. 우리 애들은 예, 요 삼겹살 김밥을 억수로 좋아합니다. 예. 제가 식초 만드는 부산 아지매 아닙니까? 토마토 식초 만들어 놓은 게 억수로 맛있게 익었는데 예, 요 김밥하고 식초 음료수하고 같이 먹어주면 예, 정말로 좋습니다. 예. 식초 만드는 법 좀 시청해 주시고 많이 만들어서 잡수어 보시기 바랍니다. 시중에 나와 있는 탄산음료나 그 당이 많이 들어가 있는 예, 그런 주스, 사과 주스, 뭐 오렌지 주스 그런 거는 예, 되도록이면 많이 먹지 말기를 바랍니다. 예. 건강에 별로 안 좋습니다. 예. 돈과 시간이 많아도 예, 우리는 건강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다 아닙니까? 음식도 예, 궁합이 잘 맞아야 된다 했습니다. 제가 만드는 자연 발효 식초는 예, 모든 음식과 궁합이 잘 맞습니다. 예. 꼭 한번 만들어 먹어 보이소.